안녕하십니까 전양세
쟤 왜 저럴까, 괜히.
현입니다. 네, 오늘 어떤 영상을 찍, 뭐라, 뭐라, 찌, 찍어볼 거냐면, 네, 오늘은 바로 어, 어, 레고 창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레고 좋아하시나요? 저는 굉장히 레고를 좋아하는데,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어, 그 인피니티 워 레고 중에서 그 토르 피규어가 들어있는 장난감이 하나 있으실 텐데요. 그래서 요 토르 있, 토르가 있습니다. 이 토르를 좀 더 어, 멋있게, 그 다음 영화에서 나오는 약간 그 토르가 각성해가지고 Bring me 타노스 하면서 이렇게 죽여버리잖아요. 다. 그래가지고 그 장면에서 나오는 그 아, 간지 폭발 토르를 한번 오늘 이 많은 저, 제가 가지고 있는 레고들로 그 간지 폭발 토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 토르를 얼마나 멋있게 만들 수 있는지 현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르가 이, 지금도 멋있어요. 지금도 멋있는데 이렇게 하면 더 멋있어질 거를 전 믿습니다. 아님 말고요. 네, 그러면 바로 토르를, 아, 간지 폭발 토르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하겠습니다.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고! 네, 여러분들 일단은 요 토르의 어, 머리를 어, 약간 잔인하게 분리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여기 보여주시면 여기 팔이 있습니다. 이 근육에 보이진 않지만 아주 이런 멋있는 팔이 있기 때문에 이 팔을 그냥 두둥강을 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팔이 없는 토르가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이 팔을 넣어줍니다. 이 메탈색이 어떤 색이냐면요, 그, 그 인피니티워 블랙팬서 그 와칸다 장벽 있잖아요. 거기서 나오는 그 빌런 그 이름이 뭐였더라? 걔 팔인데 거기다가 요 토르의, 아니 뭐냐 그 사, 그 사람의 요 손을 붙여주시면 여기다가 딱 끼워줍니다. 요게 굉장히 끼기가 힘들거든요. 어, 꼈습니다. 이렇게 끼, 끼우시면 한쪽 팔이 완성이 되고요. 이제 다른 쪽 팔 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다 꼈습니다. 아, 벌써부터 멋있어지죠? 이 상태에서 요 바지를 보면 굉장히 뭔가 빈털터리처럼 멋이 없어 보입니다. 토르가 말이에요. 그 신 아닙니까? 신. 조금 바보같긴 하지만 토르는 천재입니다. 토르를 전 굉장히 좋아합니다. 레고도 좋아하고요. 그래서 요 어, 블랙 위도우와 캡틴 아메리카 인, 인피니티 워 레고에 들어가 있는 블랙 위도우의 바지 잘 보십니까? 요 약간 약간 이런 것들이 있는 바지인데 이걸 딱 껴주시면 아우 간지가 납니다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합니다.
토르의 검은 망토와 빨간 망토입니다. 그 솔직히 다들 빨간 망토만 쓰시는데 자세히 보시면 검은 망토가 조금 있죠? 네, 보십니까? 네, 검은 망토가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검은 망토를 넣어주시면 어, 조금 더 뭔가 어두컴컴한 그런 느낌을 주면서 좀 더 멋있는 느낌을 줍니다. 그 다음 우리가 다 아는 이 빨간 망토까지. 이 빨간 망토는 이렇게 긴 망토가 없는데 닥터 스트레인지 망토입니다. 닥터 스트레인지 망토를 이렇게 탁탁, 어, 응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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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 딱 이렇게 맞춰서 딱 넣어주시면 아, 멋있죠? 벌써부터 멋있죠? 벌써부터 멋있죠? 이 상태, 오, 겨털 한번, <laughs> 겨드랑이 한번 긁어주시고요. 그 다음, 요건 닌자고에서 나오는 약간 보구 같은 건데, 요거를 껴주시면 좀 더 뭔가, 어, 키도 커 보이고, 좀 더 멋있습니다. 이렇게, 어떻습니까? 크, 멋있죠? 이 상태에서, 요 토르의 얼굴을 끼워줍니다. 얼굴 끼워주면 지금도 멋있죠? 근데 자세히 보시면, 자세히 봐주세요. 자세히 보시면 토르의 머리카락이 조금 어두운 데 있어서는 갈색이거든요. 그래서 딱 갈색을 넣어주시면, 갈색을 넣어주셔야 멋있거든요. 안 그렇습니까? 잘 보시나요? 잘 잡히란 말이야. 안 잡히군요. 어쨌든 멋있습니다. 제 눈에 보기에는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어, 스톰 브레이커를 어, 딱 어, 껴주시면 아주 멋있는 아, 소리 만들면 됩니다. 어, 한국어로는 토르지만 영어로는 Thor. <laughs> Thor입니다. 그래서 어, 딱 멋있는 간지 폭발 토르가 완성됩니다. 그래서 그 토르가 그 뭐냐 각성을 하면 눈이 퍼렇게 되잖아요. 어, 멍, 멍든 건 아니고요. 번개, 요 천둥의 신이 아닙니까? 눈에서 막 천둥이 막, 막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를 레고에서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딱 멋있는 장면을 포즈할 수 있는 아주 멋있는 어, 토르가 남습니다. 하지만 남는 거는 한 요 정도? 이런 새로운 토르를 여러분들도 만들어서 가지고 노시면 좀 더 재밌고 좀 더 멋있는 토르가 완성되는 그런 걸 알려주는 아주 아, 재밌고 재미없는 영상이었습니다. 뭔 소리야? <laughs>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아, 솔, 아, 더 재밌는 YANGBROTHERS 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